근육은 왜 늙을까요? 주변 보면 나이 들어도 몸짱인 분들도 있잖아요. 이 사람들은 세월이 알아서 피해가나? 그건 아니죠. 시간은 누구에게나 다 공평하잖아요. 근육이 왜 노화되는지를 알면 해결 방법도 알 수 있겠죠. 오늘은 근육 노화의 원인과 해결 방안 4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나이가 들면 똑같이 단백질을 먹어도 근력 운동을 하더라도 근육의 생성량이 적습니다. 이런 현상을 근육의 동화작용의 저하, 동화저항이라고 하는데요. 같은 에너지가 체내에 들어와도 단백질로 합성되는 작용이 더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 연구들을 보면 단백질, 아미노산 중에서 류신을 포함한 고단백 섭취가 당연히 동화 저항을 극복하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데요. 체중 1kg당 1.2에서 1.5g을 먹어야 된다고 하니까 체중이 60kg이라면 하루 72g에서 90g을 섭취하는 것이 근손실을 예방할 수 있겠죠. 근데 내가 계란 하나쯤은 잘 먹어 한다면 계란 하나 먹으면 6g이기 때문에 턱없이 부족하고요. 평상시에 두유나 그릭 요거트, 기름지지 않은 소고기나 닭고기, 돼지고기 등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을 어느 정도 섭취를 해야 되는지 밑에다 달아둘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두 번째, 비타민 D가 부족해집니다. 비타민 D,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근육 조직과 근력을 유지하고 칼슘의 흡수를 돕는 기능이거든요. 근데 비타민 D 결핍이 근력도 약화시키고 피로감도 유발할 수 있죠. 그리고 심하면 근육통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D 맞으면 굉장히 힘이 난다는 분들도 있거든요. 노인이나 하루 종일 이렇게 사무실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하지 않으면 결핍되기 쉬운데요. 노화가 되면 콩팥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비타민 D가 활성화하는데 어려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타민 D 결핍, 운동 부족 등으로 근력이 약한 노인이 낙상이 돼서 엉덩이 부분이 골절되면 정말 생명까지 위협받을 수 있기 때문에 비타민 D 결핍 있으시다면 꼭 치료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나이가 드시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이 증가하고 전신 염증이 발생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코티솔은 양날의 검과 같은데요. 이 코티솔, 콩팥 위에 붙어있는 부신이라는 기관에서 분비가 되는데 몸의 신경계를 흥분시켜서 혈압을 올리고 호흡을 또 가쁘게 만들죠. 사실은 근데 코티솔 하면 무조건 나쁘게만 생각하는데요. 그런 건 아닙니다. 실제로 코티솔이 분비되지 않으면 스트레스 때문에 상한 몸과 마음이 회복되지 못하고 계속 스트레스 상태에 놓여 있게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과도한 스트레스로 코티솔 수치가 너무 높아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근육 대사가 잘 안 되면서 노화되고 근육이 위축될 수 있습니다. 평소에 운동이나 휴식을 통해서 이 스트레스를 잘 다스리는 훈련을 하시는 게 좋고요. 또 한 가지, 흡연은 체내 코티솔 농도를 높이니까 피하시고 실제 흡연 시에 이 체내 코티솔 농도가 35% 증가한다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새해에 꼭 금연하세요. 자, 네 번째, 그야말로 운동량이 부족하거나 운동 방법이 잘못돼서 근육 노화가 오는 겁니다. 운동 안 하시는 분들, 아무리 잔소리를 해도 정말 안 하시는 분들은 움직이시지를 않는데요. 밖에서 햇볕 쬐시면서 한 30분 정도는 운동을 하시는 게 좋고요.
운동을 하신다고 해서 과도한 근력 운동을 하면서 허리가 다치시는 분들은 운동 방법이 잘못됐습니다. 이런 거는 교정하셔야 되고, 유산소 운동만 하시는 건 더 근육을 노화시키는 방법일 수 있기 때문에 근력 운동을 적절하게 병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근육이 감소하는 상태를 근감소증이라고 하고 근력과 신체 기능이 떨어지는 질병에 해당하거든요. 나이가 들어도 한 살 더 먹어도 우리의 근육은 충분하게 더 젊어질 수 있습니다. 앞에 4가지 잘 유념하셔가지고 새해 더 단단한 근육 만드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